앞으로도 취암동 주민자치회는 주민 여러분을
육군
병장!
어, 제 문은 열려 있고 또 마음의 문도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시면, 여러분 시민이 행복할 수 있다면 제가 무슨 일이든 다 할 것이고요. 그리고 논산에서 추진하고 있는 일들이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다, 이런 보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주민자치회에 또 성과 있는 그런 회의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.
좋은 동네가 곧 좋은 삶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여러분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.
내년에는 엘에이치 리베라임 인근 내동공원에서 취암동 어울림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콘서트는 상하반기 두 차례 진행되며 주민자치 난타반과 전문 연주자들이 함께 무대에 올라 약 육백여 명의 주민이 즐길 수 있는 수준 높은 공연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그 취암동 건물 대수선입니다. 이거를 전면 철거를 했으면 좀 빨리 됐을 텐데 안전진단하고 인허가 그다음에 절단공법으로 하는 바람에 여기서 또 시간을 잡아먹었고요. 대리석을 만드는 저런데 저, 저기 출연해가지고 인력으로 이렇게 굴착을 해야 되고 소형 장비가 발파가 안 됩니다. 소형 장비는 이십육 년 오월에 개통 예정입니다.
Take into your hands a plan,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. And damn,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. They want the credibility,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f***ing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. Don't be f***ing sour, take a cold shower, screaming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JBS.